뭐지? 박부잉이랑 로보형 우리 팀일 것 같은데?
어? 아니던데?
아니야?
백해 같은 이름이던데?
그래?
그니까 계급이?
어, 상대네.
트레이서리,
<laughs>
트레이루션.
<laughs> 상대팀에 있네.
상대 로보 오빠랑 뿌잉님 있어서 행복해?
욕 받고 있어 지금.
<laughs>
<laughs> 좆됐음이래. <laughs> 저 새끼 말하는 것 봐. <laughs>
뭐 때문이라고?
좆됐음이래 나보고. 저 뿌잉이 나보고 좆됐음 이렇게 <laughs> 귓말 보내는데.
왜 잘하지 않아?
잘하는데 나 만나서 이긴 적이 없어 제가.
그래. 나이스구만. A를 쭉 밀면 되겠구만. 잘하는구만. 좋게 갔구만. 봐봐.
라스트 짝방 A 짝방.
Our C4 is planted. Keep watch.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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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나이스.
All enemy wiped out. Good job on this mission.
내 거 마이크 껐나? 얘기할 거.
꺼놨어 꺼놨어.
응. 저만 렉 있나요? 저도 조금 있어요. 조금 할 때 큼이 그거네. 욕으로 되네.
조금.
조금, 조금 해. 기다, 가자. 설대, 설대.
이거 뒤치다 나올 것 같은데. 아 뒤치 봐야 되는데.
뒤치 보고 있어. 트레루님. 설대 하나. 반피.
나 12 중 보는 중.
응. 우리 거의 다 막아놨건?
저 뒤치 보는 중.
보는 사람이 없.
이거 A만 빠르게 밀어주면 되는데.
아이고, 가설대. 일단 나 3으로 들어가고.
이거 10, 12 나왔다. 12 나왔다.
들어가고 있다. 우리 들어가고 있다. 안 보이는데?
이거 4번 4번 둘.
그러니까 설대 좀.
4번. 아이고, 나 헤드.
아, 꼬리. 아, 나 10%라 가지고 애매해갖고 안 들어갈라다가.
Recover the device.
둘이야, 설대.
조졌네.
어, 7까지 왔다. 7, 사통, A 설대. 이 조심해.
안 올걸?
한 명인 거 알아가지고. 7 있었어. 뽀잉이라는 분. P 반피 2야, 그거.
오야!
30초?
All operators down. It was too hard.
여기 A가 조금 빡세거든? 자르면서 들어갈 거 아니면 대기 타야겠다. 응. 나 좀 애매하더라고.
에이스 너무 깔짝거렸어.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응.
누나 거기 B 가면 아마 죽을 것 같긴 한데.
내가 죽는다고?
Secure your bomb device.
응. A 설 때.
A 설?
이 가설 때 A 설 때.
잠깐만. 나 여기 있는 거 알거든?
이 C4 위치가 조졌는데?
어, C4 때문에 우리가 A를 가기는 해야 되는데.
You're the only one left.
아, 2번. 아이 쏘리.
오른쪽, 왼쪽?
A 사이트로.
사이트로.
음. 오른. 말하자마자 나오네.
아, P1인데.
까비.
Mission failed. Mission failed.
한 대만, 한 대만.
나 내가 혼내고 왔어.
어떡해?
<laughs> I'm no cap 이러길래 깜 no 이러고 왔어.
<laughs>
뭐 다 B야?
응, 가보자. 그 B 하나 봤거든, 방금? 어, 팀이 내 탄을 다 먹어. <laughs> 그럴 수 있지. 설해주시고요.
적배 라인 둘 이상.
Planting C4 done. Guard this area.
뒤 도는 중.
개구.
어디야?
개구. 개구 설대. 아, 난리 났다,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이거 8번. 설대. 설대에다 개구.
해체하겠다 이거.
아.
오, 뭐야 이거.
애체 이제 붙었네. 젠장.
우리 너무 모압지절로 갔다. <laughs>
아니, 너무 나갔어.
응.
개구 하나 타고 적배들 가고, 한 명 너무 느렸고, 한 명 모르겠고.
Bombs defused. It was too hard. Reload.
나 너무 안 나갔으면 자르려고 욕심 지켰어. 욕심을 지켰어.
근데 이거는 욕심 부렸지.
욕심을 부렸어.
응.
어.
바보?
<laughs> 한국말 못해.
연기국어 확인.
아니, 채팅 읽으면서 말하니까 그래. 안 보이고. 가설 때?
아이고. 설대 맞.
가설 때 있었고.
설대 보는 중. 저 설대 보는 중. 들어갈 거면 빨리 들어가줘야 돼요.
가설 때. 어, 어, 뭐야, 설대. 가설대 클리어 같고. 아, 꼬리, 꼬리. 머리구나. 꼬린가? 꼬린가? 꼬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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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머리.
설 설 설 설 설치 설치.
이걸 last B 보는 애예요? 어? 응.
4번 조심.
어.
4 4 4 들어왔다. 가설대 가설대. 필 필. 가요 가요. 깡해칠 텐데. 아 진짜 정신 나가겠네. 아까부터 뭐 하는 거야 얘.
Mission failed.
우리 너무 얼탄다.
음.
얼 안 타 되는 거를 계속 얼타니?
그니까. 저 아까부터 이상해. 게임하는 거 보면은.
음. 뭔가 쉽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고 있네.
방금도 삐 뚫었을 때 그 5대 4였거든? 숫자?
응.
쟤 죽고 시작했어 그러다가.
B.
B 이제 빼도 되는데.
아, 컷. 하나 있다. 저 P1짜리. 아, 비켜! <laughs> 아니, 진짜. 뭐 하냐고. 아, 11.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빼도 되는데 A 가자. A 가도 되는데.
어, 가고 있거든. 아, 10호가 지금
10호 진짜 정신 나갔나 왜 저래?
무리를 하고 길을 막아.
C4 carrier is down. Recover the device.
치고 빠지는 걸 몰라.
아 나 헤드 나 이거 필.
나 P1이거든, 나도. 잠깐만. 아씨, 미안하다. 나온다? 2 나왔어.
All operators down. It was too hard.
그래 내가 먹던 거지. 아 답답해 죽겠네. 아 전진 조심.
응.
2번 이거 왼쪽 붙어있다 15. 그거 뭐야. 설대.
설대?
A 설대 A 설대.
아, 설대. 가설대도 있어, 이거.
4번 앞에.
양각이다, 이거. 나 4번 뚫을래. 잠 보고 있지?
응. 4번 봐줄게.
가고 있어.
고고 A 고 A 인 A 고.
가설대? 가설대?
와 진짜 겁나 먹먹거리네 아까.
꼬리라고. 아, 안 보여, 야. 가설대 둘. 설대 하나. 이거 A 셋이야. 하나 더 있어. A 하나 더 있는데? 이. 우리 P1짜리 하나 있고. 이거 last B 보는 애. 느려. 사통님 아,
Secure the bomb
아 짝방.
왔구나.
device. Mission failed.
이거 지금 말리니까
Mission failed.
음.
한도 끝도 없이 말려버렸는데?
우리 10호가 너무 못했어. 저 LSW가.
전전 라운드도 내가 피를 그렇게까지 안 다룰 수 있는 건데 길 막아가지고 B에서 나와야 되잖아.
그치.
10에서 11로 못 나오게 막는 거야.
맞아 맞아. 아까부터 계속 그런 거 봤어.
아, 피 없어가지고 A 뚫지도 못하고 돌리지도 못하고.
이거 로버야 처음에 B전 찍었는데 그지?
잠깐만.
이거 2.5에 서든 어택, 서든 정면.
12클, 12클, 12클 A 조심. 그 칸에 수비맵이긴 한데.
그러긴 한데 그렇게까지 라운드 뺏길 건 아니었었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2 하나에 5 하나.
어디야?
이거 last 5, 2.5, 2.5, 2.5.
라스트 5.
이거 P 한 80? 어, 2.5 그대로 있어. 갇혔.
오야 오야 오야.
아이고, 조심해라. 오.
반샷. 아 잠깐만 필.
우리 팀 너무 채팅 늦게 봐.
Destroyed all enemy. Mission accomplished.
<laughs> 안 봐줘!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 보이스 챗이라도 들어오든가.
아, 내가 봤을 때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같아.
잽잽스. 오케이.
B 조심, B 조심. B다 B다 B다.
트레이님이 막았는데 B 스루 했을 확률 있다.
B 들어갔을 거야.
개구 하나? 개구?
Danger.
B설?
Defuse enemy bomb.
설대 하나, 개구 하나?
아 보내드야 쏘리.
아, 트레이님 좀 늦었구나.
10번. 개구 개구. 개구랑 12번. 12번 피 얼마 없어요. 연막도 있어요. 그거 피 얼마 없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왜 이렇게 못 맞춰? 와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와, 큰일 났다. 이거 지겠는데?
그니까 아 나 짜증나네.
We couldn't protect the object. It was too hard.
아니, 아까 <laughs> 방금도 죽을 거 아니었는데. 설대랑 개구미 싸우는데. B창에서 너무 늦게 들어와가지고.
<laughs> 트레이 <laughs> 저기 우리 팀 저 트레이 둘 병신들이라는데?
미치 맞았어. 누가?
저기 저기 3등 뿌잉.
<laughs> 아, 그래? 해봤나 보지, 같이.
아 12 12 12 중 12 중 12 중.
오하나? 어, 11중에 오하나.
이를 어쩌면 좋니.
12중, 아니, B 아닌데?
B는 아닌데 봐주긴 해야 될 것 같아서.
2번, 2번, 2번. 2번 둘 이상.
아유, 10이 안 보여?
2번 둘 이상. A 들어왔다. 2번 셋, 2번 셋. 하나 더, 2번 하나 더.
트레이님 A 들어가면 좋은데.
2번 둘, 2번 둘. 하나 더 왼쪽.
아, 씨.
나이스.
Objective almost complete.
아, 이거 턴 한 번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스트레스 받아.
왜 자꾸 B턴이 나오지?
아니, 저게 듣는 사람 있어? 이거 우리 보이스 거?
안 되는 것 같아.
아, 아, 좀 비켜, 좀. 아이, 아이.
왔다, 왔다.
아이고, 니 앞.
왔다, 왔다. 아, 10번 뚫렸다. 누나 온다, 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응.
나이스, 하나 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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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최대한 버텨야 돼. B인 둘, B인 둘.
핀 둘이고.
아, LSW 왜 여기 온 거야?
트레이로서님. 아, 개구 탔어.
개구 하나, 개구 하나, 개구 탔다. 철중 하나.
컷이고.
셧다운, 라스트 개구.
아니야, 개구 방, 죽었잖아, 내가.
아, 그래? 아, 쏘리, 쏘리.
어, 내가 하나 죽였어. 이제 몰라, 이거. 울베. 뭐 밟는 소리. 뭐야, 없네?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아, 그래?
누나 10호 거기 있으니까 오른쪽 봐야 돼, 누나가. 응. 나이스.
Wiped out all enemy.
아, 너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응.
내가 말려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못 맞췄어, 그냥. 그냥 내가 못 맞췄어, 이거는. <laughs>
내가 말려가지고 널 못 살렸어. 때릴 수 있는 건데.
아니야, 이거 내가 그냥 내가 못한 게 이거는. 내가 처음에 첫 큐에 죽였어야 되는데. 응. 로버가 계속 나오더라고. 누나 오른쪽 붙어 있어봐.
응.
응.
소리 난다?
보는 중.
5쪽인지 10인지 모르겠어. 5, 12!
오쪽이야. 왔다.
아이고. 다시 쨘다.
어디로?
째고 있어, 그냥. 오, 소리 많았거든? A 가야 돼. A 뚫렸다.
A 뚫렸다. 완전 뚫렸다.
오케이.
가설 때까지. 설중 A. 이거 가설 때, 설 때.
Defuse the enemy C4 fast.
갔을 때, 설 때, 하나 몰라.
4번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천천히.
아씨.
그렇네. 와우.
Unlucky this time.
야, 나 진짜 이거 질 거라 생각 못했어. <laughs>
그러니까.